<laughs>
<laughs>
제정신이 한 제정신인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제정신이 맞나? 이런 식으로.
어, 나 무서워. 컴둥아.
<laughs> 뭔데 이거?
<laughs> 컴둥아, 컴둥아.
내려왔 내려왔는데 뭔데 이거? 뭐 팬이에요? 뭐 이런 거야?
이거 찐무예요. 우와.
뭐야, 나 왜 반피야?
아니 백물 그걸 몬스터 끌고 다니면서 씨발 포켓몬이냐고 왜 갖고 가냐고.
피카츄 라이츄.
소중님 입에 뭐 이- 이것저것 많이 물고서
아니 여기서
아, 뭐해?
<laughs>
뭐함?
에이 씨발아! 지랄할래 자꾸?
와 진짜 딱밤 개마렵네.
<laughs> 야 씨발.
<laughs>
뭐 하는데?
아 근데 진짜 소원이다 진짜. 나 소원이다 진짜 만나가지고 진짜 딱밤 개세게 때리고 싶다 진짜.
<laughs> 맹구 먹지 마세요.
정모 한번 하죠? 딱밤 딱밤 때 딱밤 때리기 회 해가지고 이제
맹구 먹지 마세요. 어, 여기 또 하나? 하지, 또.
또 하나 있다.
아니 진짜 저 바로 그냥 사 번 오 번 경추 없어지게 할 수 있는데?
맹구 그냥 죽어요.
딱밤 딱밤 회 이런 거 하죠 한번.
먹지 말고.
딱 그 옛날 그 마술 묘기 마냥 그거 뭐야 그 원통 쌓아놓고 가운데 원통만 딱 빼내는 거 해보고 싶네. 뭐 목뼈로다가 톡 씨발 그냥.
어.
어, 되게 잔인하네요, 셔월.
그렇죠. 근데 님이 하는 건 <laughs>
저 말, 정말 방금 저 말투 뭐야 씨발.
<laughs>
형님 당구 큐대로 머리 쳐보고 싶다.
와 진짜 마 진짜 마세이 개마렵네 진짜.
정신 밑에서 뭐
뭐야.
찍기.
와 당, 어, 당구 얘기하니까 당구 치고 싶네.
일로와.
늘 먹던 늘 먹던 대로 하죠. 자리
아 그때 그때 서면에서 같이 당, 다 같이 당구 쳤던 것 같은데 뚜중님이랑
My name is Sticky.
오 맞죠 맞죠.
찍기, 찍기, 찍기.
당구 실력 그때 당구 실력 개떡락한 상태에서 저 당구 한지 삼 년 됐거든요 지금.
다음에 한 게임?
그때 이후로 그때 이후로 안 쳤음.
그런대로.
지금 치면은 지금 치면 팔십은 칠라나?
알아서.
팔십도 못 칠 듯 저 지금 치면?
그,
저 지금
아, 이거 씨발 앞으로 가는 거다, 이거. <laughs>
아야야야야야야야!
암수 좀.
아야야야야야.
아니 씨발 이렇게 도망갔잖아.
사랑은 늘 도망가.
오, hello?
무슨 무슨 노래?
뭔데, 이거?
Hello.
아니 사랑은 늘 도망간다니까.
생각해보니까 또 카드 씨발 창달로 안 바꿨네.
저 사람 코로나 걸리더니 약간 정신이 이상해졌나?
나 원래 이런데 개소림.
맞아, 원래 그랬어, 근데, 검둥아.
아, 좀, 좀 원래 원래 정신이 이상하게 좀 했어.
이런 씨발.
인정.
아니 근데 컴둥이도 컴둥이도 한번 마세이 쳐줘야겠다.
<laughs> 근데 오늘 아프니까 그런가 쇼울의 그 공격력이 매우 다운된 모습?
피오나 나선환 존나 잘 쓰네 근데.
너무 힘 너무 힘들어.
사람 머리에 마세이를 박아요.
야, 컴둥이 마세이로 안 되겠다.
나 하야마 기운이야.
그래.
네네네. 그럴 수 있죠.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쳐줘, 맹구, 맹구래. 누구야, 뚜죽.
어이구.
그렇지.
가는, 가야 되는데 왜 안 가냐?
자, 맹구랑 컴둥이가 여기 있어.
난 왜 안 봐줘? 씨발 또 무시하네.
아, 주잖아!
<laughs>
오.
슬슬 알고 박스가 끝날 때 됐는데.
나이스.
형님 족같은데 그냥 여기서 그냥 그거 쓰죠? 넬라 한번 쓰죠?
어? 까비 쿨이네요.
넬라?
나 너무
아유 씨발 왜 안 하나 했다.
느려. <laughs> 어, 아, 씨발!
왜 안 하나 했다. 나이스요.
설마 심포 쓰려고 했던 거예요?
아니, 아니지, 아니지.
이미 썼겠지.
아하. <laughs>
에이.
현재 본인 알비온 쓰다듬는 중?
코를 긁고 있었는데.
알비온을 왜 써듣는데?
어? 코
아.
몰라 몰라 퀘스트 시키는데?
팠다고요?
응. 코를 긁고 있었다고.
여기 한 명? 한 번?
오.
그건가?
소중님 암수 가능?
어 먹었다.
어, 암수 없음.
엥?
만능의 성부인.
에? 혼자 살겠다 이 말, 뭐야, 이 말인가?
만능의 성분인데 왜 술?
만약에 삼 번데 왜 암수가
<laughs> 아니 씨발 뭔데?
그니까. 아, 그러게? 음.
응, 한 자리 신속로브야.
하나는 신속 로보임.
아.
저건 뺄 수 없어.
아니 이게 <laughs> 만능 성분인데 왜, 왜 수류탄이 없지?
내가 던졌어요.
생각했.
이거 몇 시 언제 감? 예?
사십 줄, 사십 줄.
이, 이제 감, 이제 감.
어?
아휴.
안 갚죠?
가.
비네님이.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만맹열차에.
오늘 지약 먹은 게 맞다.
진짜 단체로 뭘 먹었나?
님, 님 쥐약 먹어봄?
왜 맹구, 아, 아, 뭐야, 카운터야?
그럼 뭔데?
네.
어떻게 그런 당 어떻게 당당 예?
이거 카운터야, 씨.
에?
이거는 카운터, 이건 카운터라는 거예요. 소영님 아시겠죠? <laughs>
자, 이게 클릭이야.
와우, 팔천만.
에에에에.
에,
<laughs>
보리, 쌀,
왜 이렇게 늦게 얘기해줬어?
알아서 볼 거 아니야.
카운터.
오.
바로 그건데? 그거 그거 그거.
보내줘!
시계, 시계.
이거 왜 안 가냐? 이십 줄 패턴인데.
뭐야, 그거는 왜 안 가?
나 좀 많이 아플지도?
왜 안 가? 너,
선안 쓰고 있네.
왜 안 가냐
라센간
왜 안 가?
너 진짜로? 좀 꺼지면 안 되니? 야, 왜 너 뭐야? 카운터를 몇 개 쓰는 거야?
꺼져!
뭐 안 가? 갔다.
빨 파초 빨.
갱불시계?
나 어디야?
응.
나 아니지.
네네.
초.
빨간색 깨네, 빨간색.
빨, 빨, 빨,
생각보다 안 부셔지네.
빨.
이거, 어, 제발! 오, 진짜. <laughs>
음.
뻥, 뻥, 뻥.
말하지. 혹시 말했니?
원래 뚜죽, 뚜죽이 깨줘야 돼. 아니에요. 저는 믿고 있었어요.
그럼요. 저도 믿고 있었어요.
<laughs> 당신은 왜 믿는데? <laughs> 도대체 뭘 믿는 거야, 이 사람은?
믿고 있었다고.
어,
어, 나 세 개야.
뭐, 뭐, 뭐가 세 개인데요?
죽을까?
네?
나 너무 느려.
<laughs> 못하게 끝내, 못하게 끝내드렸습니다.
마,
음.
<laughs>
<laughs> 어, 여기 있어.
아, 빨리 와.
아니,
<laughs> 왜 이렇게 다들 성질이 급해?
시체, 시체, 시체 보고 여기 있어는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는데.
음.
<laughs> 죽은,
<laughs>
형, 형님 감수성이 좀 풍부하시네.
간부.
그래도 시체, 시체한테 그러는 건 좀.
화수듬.
간부. 이거 화수 시정이랑 뭐가 필요했더라?
두 개만 있으면 되지 않나?
신속룹.
나머지, 나머지는 들고 싶은 것 같으세요?
그래, 두 개만 들래.
아, 화.
곱삼 프릴 일 번부터.
저 시,
우리 그런 거 아니야.
던대로.
우리는 정해진 자리가 있어.
던대로.
네네.
아, 그래?
무조건 내가 먼저.
월두 패죽 안 움직이는데?
<clears throat>
패죽 살아나. 우리 그리고 그 구슬 먹는 자리도 정해져 있어.
상달로 바꾸는 중, 이 사람.
<laughs>
아, 그렇구나.
늘 먹던 자리로.
늘 먹던 대로.
빨.
안 가니?
암수 내가 먼저.
오케이. 어, 나 화수 들었다.
아니야?
생각해보니.
나 좀 용매 많이 늦었는데?
어이, 그래서 아- 안 가네요, 지금. <laughs> 지금이라도 가면 돼.
안 가는데요?
안 가는데?
어, 이상한데?
가는, 뭔데, 뭔데, 뒤, 뒤질.
안 가는데?
왜
<laughs>
어?
안 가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왜 안
뭐야?
방금이 나와버리는데?
가? 아,
비례 그럼.
화수 던져놨음.
와서.
나 언제 났어?
라고 하기엔 좀 많이 아프다.
나만, 나만 왜 이렇게 많이 따른 거 같지?
왜 너만 따랐냐?
그게 너만 따라했냐, 왜?
뭐 어찌 왜 나만 따랐지?
그러게. 왜 너무,
씨발.
몇 스택이었냐, 너?
육 스택?
아, 난 내 머리.
왜 나만, 왜 나만 존나 많이 따랐지?
어, 씨발.
<laughs>
가운데.
너희 대머리씨.
자, 가운데 누구야? 가운데 누가 할 거야?
둘 중 하나서 걸리겠지.
슬쩍.
그
뭘 비비기.
거울 돌리기. 에휴.
예, 비, 어, 됐다, 비었다.
어, 됐다.
그
열두 시.
됐다, 됐다. 저거까지 맞추나?
음,
도발, 암수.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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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제가 화수를 들고 와서요.
아, 맞네. 나, 내가 해야 되네. 아, 나 하나 아껴야겠다. 그냥 하자.
에이, 컴둥이.
그냥 해도 돼.
응?
<laughs>
응. 응.
기분이 왜 나쁘지?
아, 열상이다, 열상. 나 이 패턴이 제일 싫어.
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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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상.
열이 어떻게 상을?
아휴,
깔까?
야, 존나 아픈 거 봐라.
오지 마.
이게 하드 삼? 아프구나, 많이.
이 씨발 열상 개 병신 같은 열상. 씨발 열상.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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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왜 이렇게 화났어?
최죽은 언제나 화나 있습니다.
곧 갑니다잉.
He is always angry.
와, 노돌리 패턴.
아니, 아니 뭐 헐크냐고.
어?
아, 이 노, 노리프트.
내가 줌, 내가 줌.
어?
아, 아니, 했어, 쌌어.
아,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뚝쭉.
어,
어, 맹구 여기 넘어올 수 있음?
그냥 넘어갈 수 있어.
여기는
아니, 컴둥 센스가 없네, 센스가 컴둥이.
저요?
<laughs>
뒤질 <laughs> 뒤질래? <laughs> 진짜?
이봐, 우린 아까 저걸 못해가지고 공파 새끼들이랑 이빠 진짜 저걸 백사십 줄만 씨발 니틀 다섯 번을.
노돌리 패턴에서 리트를?
저걸 다섯 번을 했다고? <laughs>
아 씨발 저 아니 전응아 새끼를 만나가지고 존나 오래.
뭐 아니야. 당신 있나?
가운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밖으로 빠져.
광시.
카스? 가비? 흐예.
오, 구.
끊는 거 개좋다.
잉잉잉. 미용용용.
카스?
어.
결박 결박.
어, 무서운 패턴 나왔다.
이거 존나 느려졌어. 존나 느려져가지고 괜찮아.
어,
어!
어?
어, 뼈적 걸렸음.
걸렸음, 걸렸음. <laughs>
응? <laughs> 야 뭔데 나 왜 내 쪽에 세 개가 있어?
음.
씨발놈들아.
아, 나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다 같이 끈- 야, 라오리엔 십구수인데?
어 거울.
네 명 아까 다 끈 거 같은데?
빙빙 돌아가는.
아니 이거 왜 맞는데? <laughs> 씨발.
<laughs>
저런.
<laughs> 어디까지 날아가냐? <laughs> 씨. 가.
아, 씨발.
야, 밑에 좀 해줄래?
아 뭐라고요?
밑에 좀 해줄래? 위에 좀 해줄래?
아,
어, 되겠다, 근데.
어, 됐나? 내가 갖고 올게. 아, 씨발, 내가 갖고 올게, 얘들아.
어,
억제? 억제? 맹구? 검동이구나.
어, 죽어.
검동아 죽겠어. 없어?
아니야, 아니라. 저거 어차피 거울 한번 박아, 거울 한번 맞아가지고 존나 많이 빠져.
백줄, 백줄이요. 어, 그래요? 백줄이요.
일단 백줄.
이런 씨발 전형팩 개같이 영웅팩?
네이스.
아 씨발.
어,
여기 하나 더 있다.
나 못 봤.
여기 여기 하나.
오 씨발 좆됐다. 나 두 개 더 먹.
어,
아 나 지금 한.
어디야, 어디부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일곱
나 나
여기 여기 여기
시부터 일곱 시.
어,
시정 써!
뭐 나 일곱 시에 있는데 하나 더
아, 이거
여기 먹어.
먹어야 돼. 하나 더 먹어야 돼.
다 먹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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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밑에 밑에.
하나. 오케이 확인.
이번에 세
몇
세 시, 세 시, 세 시,
시.
어
시야, 몇 시야, 몇 시야?
세 시, 세 시, 세 시.
하나 더 먹어야 돼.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하나 더 먹어.
여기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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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이거, 이거.
와야 돼.
야! 시정 쓸게.
시정 써, 우리 시정 써, 우리 시정 써, 우리 시정 써. 나 시정 쓸게. 나 시정 쓸게. 나 너무 빨리 썼어, 근데 이래? 추가해?
아, 너무 빨리 썼는데, 너?
나, 나 너무 빨리 썼어? 갈게. <laughs>
와 진짜 레전드네.
갈 갈게요.
아,
아, 네.
에반데.
너무 뚜죽 생각해줬다.
할 수 있긴 한데.
아니 피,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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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만 찍으면.
아, 너무 느린데, 너무 아픈데, 이거.
다시 해.
합법 없이 되나, 근데?
아, 다시 해줘. 재밌게 할게.
어,
<laughs>
<laughs> 재밌게. 아, 다시 해.
아니 씨. 다시 할까요 그럼?
와, 개 아픈 거 봐.
음.
뭐야 왜
<laughs>
끝났는데.
소연님.
백물, 백물은 뛰어와, 그냥 저거. 뛰어도 충분해.
걔 암수듬.
아, 뚜죽 한 개만 필요하다며.
두줄기 그걸 굴러핑을 하겠는데.
<laughs>
아니 두 개 필요하다며 씨발.
응.
사실 세 개 필요한 거였어.
저 사람 안 움직이는
뭐야 저 사람 왜 안 마이크 끄고 욕하고 있던 거 아니야?
마이크 터진 거 아니야? 씨발을 너무 크게 해서 또 터졌나?
저 사람이 그냥 그럴 가능성이 있겠네.
아니 몽쉘 먹는 중.
아니 씨발.
몽쉘?
응.
몽쉘 맛있지.
돈까스도 먹고 있다 하지 않았음?
돈가스 다 먹음.
내가 볼, 아니, 진짜 푸파 두 명 나온다니까?
와, 아, 내 돈가스 나도 먹고 싶은데 입맛 없어서 못 먹고 있잖아요. 개부럽,
돈가스랑 몽쉘을 같이 먹어요 근데? 그것도 좀 놀랍네.
개부럽.
아니,
다 먹고 좀 후식.
다 먹고.
그걸 먹고 나서 이제 그, 뭐잖아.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먹고 싶다고 시키면 안 돼. 나 시켰다가 다 남김.
아 진짜. 아, 나, 나 이미 점심 때 피 봤다니까? 점심 때 밥이 먹고 싶어 짜장밥 시켰는데 남겼어.
나이스.
아, 못 뭐야, 못 먹겠더라, 진짜.
그냥 물리는 거임 아니면 아- 맛이 안 느껴지는 거임?
그냥 독감 아 많이 아플 때 뭐 못 먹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그냥, 아니, 그러니까 뭔가 약간 억, 약간 씹 어거지로 입에, 입에, 입에 넣는 느낌이야, 어거지로.
아우, 살려줘.
메뉴 포션 하나를 희생해서 열두 시 걸 살렸다.
내가
암수?
그러니까 식욕이 없, 없다는 게 그냥, 그러니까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맛도 안 느껴지고, 그러니까 먹는 재미가 없음 일단.
음.
같이 가줘.
딱 그 말이 맞네. 먹는 재미가 없음.
어, 도중에 떨어졌다. 어, 슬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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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가스?
두두둥.
동도동.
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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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잉.
뭐, 뭐 하노?
<laughs> 뱅불 피해놓고 두 번째 건 왜 맞았어?
셔우드 홀.
저 위에 거 가져가려고 그랬지.
다들 불렀나?
그리고 슬쩍 하고
어?
나 지금 엘가시아 스토리 미는데.
아, 확인.
없어졌어.
해랑 헬 갈 생각 없음?
헬회랑
예스.
백사십 줄, 백사십 줄.
헬회랑
노돌리, 노돌리.
헬회랑
아니, 기수.
왜 이렇게 노돌리야?
헬회랑 초대.
노돌리 머리, 머리 빡빡이로 반사시키는 패턴이잖아.
레이저 쏘는
어?
저거
어, 합, 넘어와야 될 것 같은데?
헬회랑 로제타올 초대.
되나? 되네.
아, 우리 이거 개 잘해
이거 일로 일로
때려 쏴, 때려 쏴.
우리.
내가 가서 할게.
코너 하러 와서 요것만 하고. 지금 여기서 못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왜 이렇게 버블이야? 왜 이렇게 못 싸웠지?
삼 분만.
이렇게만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는.
뭐야, 뭐야, 뭐야. 쉴드 주고, 쉴드 주고.
음, 이거 쉴드 없으면 개 아픔.
나이스, 나 심플 줬어요.
오, 슈퍼 마이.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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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어, 나 좀 멋있게.
어우, 빨간 줄 극혐.
어, 망치, 망치!
망치망치 빵.
캉, 캉.
두 번째 거에 장판 나오고 네 번째 거에 장판 나오고.
어? 어?
<laughs>
이런
오,
나, 어.
씨발.
<laughs> 이게 맹구였으면 갔다.
수민이 많이 아파 보이시네요.
오, 수빈 나이스.
어디 갔노?
거울 거울.
여기 있네.
나 그거 해줘.
아,
수미님도 줘야 될 듯, 수미님도 줘야 될 듯 가져갔네.
끝났어, 끝났어.
이제 곧 백 줄인가? 화질이 안 좋아서 몇 줄인지 모르겠네.
이제 백 줄?
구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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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구. 다섯 시.
한 시, 다시 한 시.
그거랑 밑에 두 개 먹으면 될 듯?
열두 시에 하나 더 있음.
여기다 하나 더 있음.
여기도 하나 더 있음.
수민이
저 다 먹음.
다시, 다시.
어, 살려줘.
어어어, 백물.
뱅불 시, 시정 쓰셈.
시정 써야 되겠는데.
이러 시작.
너무 일찍 썼는 것 같아.
야야, 아니, 아니, 아니. 한
오,
휴!
시, 한 시.
이번에 한, 이 한시였나? 한시.
한시 한시 한시.
반 피하고, 미리 봐.
무서워. 나 무서워.
암수 한번 던.
개새끼.
오케이.
응.
어, 나 데미지가 안 들어가.
나 공지 못 주는데, 그러면?
선생님, 어차피 딜러 저기 둘 있잖아.
어, 속상해.
왜 이렇게 마음 아파냐, 수민이.
아, 씨발. 아, 욕하지 마, 소영아.
맞아요. 욕하지 마요.
음식 써주나?
수민이 아까 되게 마음 아픈 말이었어요.
응?
워로드는 익죽하니까.
모르더니 익숙하니까.
그게 워로드니까.
보자.
<laughs> 누워있는 것 봐.
너도 여기 이십 초 남았는데?
왜, 왜 안 나오냐? 나도, 나도 이십 초인데?
야, 하고 찐모.
예.
찐모 미리 시키지 마세요.
로제타호.
씨발 새끼야. 설마 마지막까지 나냐 이거 혹시? 자리가 없는데?
열두 시에 나왔음?
맞춰야 되는데.
맞추기엔 조금 그 공간이
에.
어딨어 이 새끼. 이리 오렴.
거울 거울.
오,
비벼 거울에 비벼.
어, 비비지 못했다. 비볐어.
야,
어, 됐어 됐어.
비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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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볐어.
비벼, 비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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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좋아요.
찐, 컴백 암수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집
찐무
공증.
정모 성당주 십세.
돈 육십 줄?
오, 오, 오.
음.
너무 들었나, 하나는?
육십 줄, 육십 줄, 육십 줄.
집중해.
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 한 번에 모두 제압해야 돼.
이게 네 개 끝인 것 같은데?
뭐 저게 끝인데?
한시부터? 네, 네 개 끝이네.
<laughs>
<laughs>
뭔데 이거?
음, 그러네.
열두 시, 한 시, 세 시에 다 나왔네.
그거, 컷신?
오케이. 각성기 돔. 이거 그림자 한번 피하고 써야.
아, 걱정이 돌았다. 도발잡, 아, 그거, 용맹?
어.
셋이, 셋이, 셋이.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가 어려워. 어? 기억
여섯 시가 어려운 거.
족 같은 거 뭐.
어?
대응.
씨발, 내가 뭐, 모난 것 때문에 족같네.
세 시로 근데 시정 쓰는 게 낫겠다. 아까 그림자 좀 똑같이 나온다.
저거 애매한 시정 쓰는 게 나아요 저게. 저렇게 약간 맹구처럼 약간 저렇게 약간 약간 약간, 약간 저렇게 조랄 쌀 수 있어가지고.
좀 좁네. 뭐라고 해야 되지?
깨줘, 벅벅.
해줘 벅 벅.
이게 눕는 게 오히려 좋다니까.
<laughs> 뭐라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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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처음 패턴.
아니 아니야 이거 그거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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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패턴, 딜 패턴, 딜 패턴.
뚜페죽 뚜페죽 그거 전타 키고 버틸 수 있죠. 아니면
Yes yes.
아, 광시성,
광기 써줘? 아니면 광기도 써줘.
아니면 광, 광시 써주면 돼.
광시성.
빨리 와. 그
일각,
슉슉
아,
일각,
슉슉 슉슉 슉슉
팬!
어 그냥 그 파티를
슉슉.
일각, 일각.
들어갈래?
아니?
아니야?
각성기를 못 쓰고 죽었네. 아깝다.
까비.
어, 이 영 뭐야?
스물다섯 줄 남은 건가?
이거. 한시, 한시.
한시?
한시.
일각.
한시는 지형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일각. 지금 일각.
야, 일각 무새네. 일각 카스
잠깐만.
아!
전령대 무새.
어어어어어어어.
아, 뭐야, 어떻게 살았노?
갱불, 갱불, potion, potion, potion.
포션.
후, 씨발.
휴! 어떻게 살았노?
이거 <laughs> 이거 맞았는데 살았어, 씨.
음.
와, 거기다 넬라까지 들어가가지고.
어, 개 같은 새끼.
아, 슈발!
나 이제 시정이 <laughs>
오오오오.
이거 이번에 깨줘야 돼. 나 시정이 없어.
네네.
일각, 일각. 이거 진짜.
난 무서울지도.
어, 근데 헬회랑은 리얼 사람이 없네.
사람? 사람 많은데 우리가 너무 땅레벨 안 오는데?
음, 그런 듯.
매칭하면은 되게 빨리 되긴 하는.
가지고는 각성기를 쓰지 않는다.
다섯 줄.
어, 나 렉 걸렸어. 죽여줘! 나 주시, 나 주시, 주시.
와, 이제.
나 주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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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딜해, 딜해.
아니,
나 주시.
딜타임, 딜타임, 딜타임.
이거 왜, 왜 맞, 왜, 왜 걸리는데?
아, 아. 딜타임이 사라져버린 모습.
하지만 죽여버린 모습?
괜찮아.
아니, 근데 저거
근데, 천-
먹을 수 있다.
존나 애매하게 딱 걸렸네, 씨발. <laughs> 안 걸린 줄 알았네.
근데 천벌 쌓이니까요. 이거 워로드 실드 바로 깨져버리네.
그 저거 저거 그거 한 대에 한 육, 칠만씩 들어와야 되면서.
주시. 오, 쉣.
굿.
오.
부동, 중갑.
두동. 중갑은 한 천골 하나?
자, 다들 나 검정 색깔 날개 먹는다.
<laughs> 라고 할 뻔.
에휴.
제발 달수삼 저금육 신속이네.
어, 저 이번 주 이거 상자 좀 먹을게요.